자, 안녕하세요. 겜마공입니다. 오늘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, 오늘 마구마구에서 뭘 공략 드릴 거냐면 지금 이벤트로 보상 쿠폰 6종을 뿌리고 있어요. 보상이 굉장히 짭짤한데 이게 쿠폰 사용 기간이 9월 15일까지여서 이게 뭐 유튜브랑 페이스북 공식 커뮤니티 인게임에서 뭐 찾아보라고 하는데, 제가 이걸 직접 찾아보고 총 6개의 쿠폰을 발견을 해서 저희 마공팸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 일단 설정에서 쿠폰 들어오셔서 일단 내가 입력한 쿠폰 보기를 보면 입력했던 쿠폰들을 볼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아, 내가 오늘 올라온 영상 중에 안 쓴 게 있구나, 아니면 난 다 안 썼구나, 아니면 난 썼구나 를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차례대로 쿠폰을 입력해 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, 자, 첫 번째 쿠폰 워치 마구TV를 입력해 주시면 라이브 선수팩 3장을 받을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로 I am 마구팬을 입력을 해주시면 마찬가지로 이번에 라이브 선수팩 1장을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은 challenger, 도전자라는 뜻이죠. challenger를 입력을 해봅시다. 입력하면 50만 건의를 받을 수 있고, 네 번째로 2020-0708 마구마구 처음 오픈했던 날짜였죠. 를 하면 레어 선수팩 한 장을 받을 수 있고, 다섯 번째로 마구버거, 이번에 이벤트 모드에 무슨 햄버거 만드는 거 생겼죠. 그 진짜 재미없는데 이거를 해주면 싱글 즉시 완료권 30장 필요 없죠. 이거를 받을 수 있고, 자, 마지막은 마구 20 넘버 1을 입력해주시면 마찬가지로 라이브 선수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접속 보상까지 해서 좀 많이 받았을 텐데 한번 까볼게요. 자, 이렇게 6개의 쿠폰이 사용된 걸 확인하셨으면 보관함으로 가서 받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우편함에서 선물을 받아주시고, 라이브 선수팩이 아까 점심에 받은 것까지 해서 8장이 넘어 까볼게요. 엘리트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봅시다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엘리트. 오, 안 떴죠. 오, 그래도 오늘 추가된 고우석 선수가 나왔네요. 아마 조만간 2020 라이브 카드 최근 업데이트된 걸 또 한번 리뷰를 드릴 건데, 진짜 라이브 카드가 개판이에요. 선수 스탯이. 제가 이렇게 스탯을 많이, 선수들 성적을 많이 보는데 성적이 반영 안 된 선수가 굉장히 많아요. 단적인 예로 이명기는 엄청 잘했는데 능력치가 떨어졌는데 그럼 한번 또 분석을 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7월 15일까지니까 늦지 말고 쿠폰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챙겨서 이렇게 라이브 카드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